네, 병오년 격국신수론. 어, 오늘은 어, 계수일간의 이천이십육 년도 운세를 격국 성패론적인 관점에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일단 어, 계수가 병화를 만났다. 아, 이 계와 병의 관계, 예, 요거를 어, 물상적인 입장에서는 별로 어, 썩 좋게 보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건 이제 예, 요거 계수를 어, 비나 뭐 어, 구름 음, 이런 걸로 보는 거죠. 이거는 뭐 항상 태양이죠. 그래서 어, 태양을 비나 구름이 가렸다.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에, 흔히 십간론에서는 흑운차일이다 그러죠. 흑, 어, 운, 검은 어, 구름이 에, 차일, 음, 가린단 말이죠. 일, 어, 해를 가린다. 어, 해를 구름이나 비가 와가지고 가려버리면은 어떻게 돼요? 어, 해가 아, 빛을 발하지 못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태양과 달이 공존할 수 없는 것처럼 이제 음, 우리가 비 오는 날 태양이 없는 날이죠. 음, 비가 오는데 태양이 이, 떴다. 아, 그러면 음, 어떻게 돼요? 어, 그거는 좀 이상한 일이 생기는 거죠. 어, 그거를 이제 에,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금오낭로다 이래. 금오낭로. 금오. 어, 요, 요건 이제 까마귀 오자예요. 까마귀. 까마귀, 에, 낙루라. 어, 낙 떨어뜨린단 말이죠. 어, 뭘 떨어뜨리냐면 루, 어, 어, 눈물을 떨어뜨린다. 근데 요 금오는 음, 뭐 금 까마귀가 아니고 요걸 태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태양이 예, 눈물을 흘린다. 음. 햇볕이 쨍쨍 났는데 하늘에서 비가 오면 우리 뭐라 그래요? 아, 호랑이 장가가는 날이라 그랬죠. 비정상적인 현상이다 이런 뜻이죠. 음, 그래서 어, 원국에서 계와 병이 이렇게 만난다 그러면 그 관계가 어떤 형태건 간에 이제 별로 좋지 않다고 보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어, 그 현상적으로는 재물이 에, 뜻대로 모이질 않고 손실을 보는 일이 에, 잦고, 만약에 관이 이제 계가 되는 병화일간들은 뭐 직장 생활이 잘 안 맞고 또 뭐 직장인이 되더라도 조구, 조직 내에서 어, 두각을 나타내기가 쉽지 않다, 이런 말이 있죠. 근데 이, 그 이런 거는 이제 물상적인 관점이고 십성적으로는 그렇게 또 보지 않아요. 십성적으로는 계수가 병화를 만나면 정재가 되죠. 어, 크게 보면은 이제 수가 화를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수화기제, 물과 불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조화를 이루는 그런 형상이 된다고 보죠. 음양이 잘 이루어지는 거니까 이를테면은 어, 낮과 밤이 공존하고 음과 양이 에, 그 모두 갖추어져 가지고 만물이 에, 그 잘 조화를 이루어서 아주 좋은 형상이 된다, 이렇게 보죠. 그러니까 계수가 병화를 만났다고 해서 어, 너무 실망할 필요 없는 거죠. 항상 사주라는 거는 일방적인 규정은 없어요. 조화를 이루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뭐 계수일간이 병화를 만나거나 병화가 뭐 계수를 만나면은 뭐가 안 좋고 뭐가 안 좋고 이런 거는 아주 단편적인 논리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단 계수는 어 이제 이 수죠, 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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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절로 따지면 이제 겨울이잖아요. 음. 병화를 만나니까 이제 조후로 일단 좋죠. 어, 따뜻하단 말이죠. 음. 물론 이제 계수가 병화를 너무 많이 만나버리면은 물이 증발해 버린다 그러죠. 재다신약이 되죠. 그러니까 치우치거나 균형이 무너지면 안 된다. 그래서 음, 계수일간의 병오년은 물상론자들의 주장처럼 음, 부정적인 측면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특히 이 계수에게 병화, 병오년은 이제 정재가 강한 뿌리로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이 뿌리가, 뿌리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에, 뭐 이게 이제 병화가 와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격국들이 있죠. 뭐 인수격이나 음, 이런 거. 어, 그, 어, 그렇지 않으면은 음, 병화가 와서 좋은 역할을 하면은 남자들한테는 여자가 들어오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거죠. 또는 아, 돈이 아, 재성이 왔으니까, 재성이 강하게 들어왔으니까 에, 돈도 벌 수 있는 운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일단 이제 봄, 아, 인월에 태어난, 아, 계수일간은 어떨 것인가. 요거는 지금 이제, 에, 여기 이 본기가 갑목이죠. 그러니까 요거 이제, 에, 본기 기준으로 하면은 수목상관이다. 수목상관격이죠. 아, 그러니까 수목상관격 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물이 나무를 길러내는 그런 이제, 에, 그 형상이에요. 그래서, 어, 상관, 음, 지식, 뭐 아이디어, 감정 이런 게 이제, 에, 밖으로 잘 분출되어 나오는, 어, 그런 걸 또 잘 쓰는 능력자들이 많죠. 그래서, 어, 언변, 음, 그 문장, 글, 어, 기획, 창작, 뭐 표현 능력 이런 게 아주 강한 특징이 있죠. 그런데 이제 상관이라는 거는, 어, 일간을 인정사정 없이 이제 그 힘을 빼버리죠. 어, 도기라 그러죠. 도기. 음, 도기. 기를 도둑질한단 말이죠. 어, 일간의 기운을, 어, 빼버린다. 일간이 심하게 솔기되는 형태니까 당연히 다른 지지에서 뿌리를, 어, 확실히 가지고 있거나 천간으로, 어, 비급이 투출해 있는 게 유리하죠. 수기운은 아무리 왕해도 인목을 보면은, 어, 적천수에서 이제 수탕기호라 그런다 그랬죠. 어, 물이 아무리, 에, 그 난리를 쳐도, 어, 인목이 있으면 다 해결된다. 어, 그러니까 신강할수록 유리한 팔자가 된다. 상관격이 시작할 때 유리한 거는 이제, 에, 인수가 있으면 되죠. 상관패인. 그래서, 어, 인월, 어, 계수 일간의 병오년은, 음, 대부분 거의가, 어, 좋은, 음, 해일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은 인이 세운의, 에, 오화를 만나거든요. 요게 지금 뭐라 그랬어요? 상관이 만나가, 상관이 재성을 만나서, 어, 전체적으로 재성이 됐죠. 어, 소위, 에, 화상위재. 어, 여러 번 했죠. 음. 상관이 변하여 재성이 되다. 자동, 어, 빵이 되는 거죠. 자동으로. 비유하자면은, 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말만 하면, 어, 또는 아이디어만 내면, 음, 또는 아랫사람을 써서 일을 하면, 하기만 하면, 그게 전부 상관을 쓰는 일이죠. 그러면 그게 자동적으로 돈이 돼버리죠. 어, 엄청나게 좋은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지장간, 여기 이제 무병갑 있었잖아요. 무토가 만약에 투출했다. 아, 그러면 이제 정관격이, 음, 되죠. 정관 변격이 됐는데, 재성 만나면 좋죠. 어, 고관을 면하는 거죠. 어, 물론 여기서 이미 재성이 동해 있지만 그러니까 재생관 되는 거죠. 음, 돈도 벌고 어, 명예도 얻고 돈도 벌고 직위도 얻고 어. 또 뭐 병화가 투관해도 당연히 예, 그냥 재격으로 변격이 된 거니까 좋죠. 그래서 어, 뭐 일간이 약하지만 않다면은 음, 그 인월 계수일간의 병오년은 대부분 어, 뭘 해도 어, 뜻대로 된다. 아, 사주 구조가 아주 특이하지만 않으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묘월 어, 계수. 묘월 계수는 이제 요거는 아까 수목 상관인데 요건 수목 식신이죠. 에, 이게 차이가 뭐, 뭐겠어요? 수목 상관격과 수목 식신, 식신격의 차이. 수목 상관격은 이제 그 상관, 번뜩이는 말과 아이디어 이런 걸로 이제 판을 흔드는 사람이죠. 음. 근데 수목 식신격은 어때요? 어, 그런 거 없어요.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예, 어떤 음, 자기 이, 그, 그, 그 재주나 자기 아, 아이디어를 키워서 결과를 내는 사람이죠. 그래서 수목격, 식신격들은 과격하고 변동이 심한 조건, 음, 그런 어, 그걸 가지고 어, 일을 하는 것보다는 꾸준히 성실하게 노력해서 결과를 얻는 일, 아, 그런 걸 해야 되는 사람들이죠. 우리 뭐 사업으로 말하면 이제 일반적인 사업이나 제조업이나 유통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뭐 이렇게 막 튀는 사업 이런 것보다 이게 수목이 이렇게 이제 아까 그 인목보다 요거는 뭐냐 하면은 습목이죠. 습목. 음, 그래서 요 관계를 우리가 수목응결이다 그래요. 수목응결. 수와 아, 목이 모여서 어, 얼어버렸단 말이죠. 얼어버려서 이렇게 에, 뭉쳤다. 묘목이 습목이니까. 그래서 절실하게 화기가 필요하죠. 요거야말로. 아까 갑목은 여기 병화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수목응결의 상황이 아니었죠. 어, 봄에 난 계수일간은. 근데 인월 계수는 어, 절실하게 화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식신격인데 화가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대부분 인월 계수와 마찬가지로 그 병오년이 좋을 가능성이 많아요.
또 이 계수가 묘목을 봐서 식신격이 되면은 이거는 이제 묘목 자체가 식신이면서 천을귀인이면서 또 어, 일간의 장생이 되죠. 그래서 어, 원래 식신격 중에서도 어, 귀격이 되기 쉬운 사주죠. 묘월 계수가. 그래서 대부분 묘월 계수들이 사주가 아, 괜찮죠. 인생도 괜찮고. 다만 이제 천간에 에, 그, 그, 그 비겁이 어, 또 있다면, 음, 천간에 비겁이 또 있다. 근데 에, 식신이 동하지 않았다. 그렇게 되면 탈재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 계수만 이렇게 동그라미 있다. 어, 그럼 요 식신격에 재성을 받는데 탈재되죠. 그죠? 음, 요거는 어떻게 해야 탈재가 안 되냐면 요렇게 동해 있어야 돼요. 식신이. 요렇게 하고 계가 있다. 그럼 탈재가 안 되죠. 음, 이게 동했으니까. 생극제화에 참여하니까. 또는 여기가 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이, 이런 거 이런 식으로 동해 있어도 어, 여기 비견이 있어도 괜찮죠. 음, 이런 경우가 아니면은 어, 비겁이 떠 있는 게 에, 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 잘 봐야 되죠. 그래서 병오년에 에, 재성이 와서 탈재만 안 되면은 아주 좋다. 지지로는 어떤 일이 있어요? 묘오파죠. 요거 파가 일어나는 거죠. 어, 위험하다 그랬죠. 그죠? 이거, 이거 도화, 도화파. 음, 도화파나 도화형, 요거는 이성 문제, 요 월지니까 직장, 직업 문제, 예, 소란스러운 음, 그 현황, 현상, 이런 게 잡음, 이런 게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어, 묘월 계수도 어, 묘파만 잘 피하면은 일단 좋을 가능성이 많다. 그 다음에 진월, 음, 이건 이제 에, 봄의 마지막인데 요거 잡기죠. 근데 요거는 이제 수고죠. 수고. 어, 물의 창고. 수의 고지다. 이, 이 수고는 수의 고지기 때문에 임수나 계수일간이 진을 보면 이거를 자고라 그러죠. 자고.
예, 자고. 자기 스스로가 아, 아, 창고에 들어가는 자기 고장 뭐 이런 말 하죠. 자기 고장, 자고를 가진 사람들은 이제 질병이 좀 취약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거기 빨려 들어가니까. 근데 이제 진월 계수는 어, 요 화기를 아무리 봐도 상관없어요. 전에 했죠? 진토, 음, 화치승룡, 그죠? 진토가 있으면 화기가 아무리 강해도 된다. 그러니까 여기 화기가 굉장히 예, 강하게 있다. 근데 또 화가 왔다. 그래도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예, 재다신약이 잘 안 된단 말이죠. 음. 그래서 재성을 쓸 수 있는 구조가 되면은 병오년은 굉장히 좋은 운이 될 수 있다. 아, 일단 요건 잡기니까 여기 이제 을계무가 있죠. 을계무. 그 을목투관 해변은 이제 식신 변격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식신생재되는 거죠. 돈 버는 운, 어, 아주 좋은 운, 어, 식신이 살아만 있다면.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이게 다른 게 이, 여러분이 이제 을목이 투관에 있으면 요거는 이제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을목이 아니고 갑목이 투관해 있다. 상관이. 이렇게 되면 요건 격이, 격이 아니죠. 요거는. 요거는 정관에 상관이 투관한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어, 계수가 투관하면 이제 월겁격이 되는 거죠. 어, 요거는 이제 월겁이니까 식상이나 정관을 보지 않으면 병오년에 에, 탈재가 나죠. 큰 폐운이 되죠. 탈재나면. 음. 그러니까 계수가 투관했을 때는 식상이 같이 동해 있으면은 오히려 병오년에 에, 크게 돈을 벌 수도 있다. 어, 그래서 대체로, 대체로 어, 그 봄에 태어난 계수일간들의 병오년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나쁜 운이 잘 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